이렇게 애기 만들어 이렇게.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애기 뭐 이렇게.
이게 무슨 예를 든 거지?
한국 남자, 베트남 여자 같이 결혼.
Hai cây xoài này không phải là cùng một vườn đâu, cùng một cây đâu, nó
애기 만들어. 그
어.
bị khác cây.
애기 미스.
Hai trái xoài này cũng là xoài cát nhưng mà nó không phải cùng một vườn,
아.
혼합 망고가 있다고?
cùng một cây.
Mix đúng không?
Mít là sao?
Dạ trộn lại đúng không?
<laughs>
Bây giờ em cứ để hai trái này nó chín hẳn đi, trái này sẽ ngọt hơn, trái này sẽ thơm hơn, trái này không ngọt bằng, thịt không ngon bằng.
요렇게 같은 데서 산 거야.
네.
같은 데 들어있던 거야 이게.
네.
이렇게.
네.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고. 이거 섞어서 이렇게 판다니까 그냥. 시장 갈수록 망고가 더 헷갈려. <laughs> 더 모르겠어.
알면 더 헷갈려요.
<laughs> 진짜 가면 갈수록 더 헷갈려. 어제도 진짜 이거 뭐냐 어디냐 이거
Nó giống như nó nó, nó bị lai xoài ghép rồi đó.
이거 새로운 망고 발견했잖아.
Cái này xoài, xoài cao sản.
<laughs> 이거 무슨 종이에요, 이거?
<laughs> 몰라, 잡종이야. 이거는 잘 안 나는 종이더라고. 에이.
신곡.
<laughs> 싱겁다 저거 어디서 배워가지고.
야, 이것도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 갑자기 다시.
네. 어제 이거 사오신 거죠?
어, 어제 이거 두 통 사온 거야.
어제는
그래서. 안녕. Hi mọi ngườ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뭐 샀어요?
어? 좀 보여줘?
네.
가질래? 음, 잘했네.
가격 이런 거 뭐 모르는데 그냥
네 마음대로 정한 거지?
네. <laughs> 설마 어차피 내용은 나중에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
<laughs> 그치.
네.
Hết hồn anh.
Em phải không?
Em vẫn khỏe. Em mặc áo lạnh tại vì hơi lạnh ở đây thôi chứ vẫn khỏe.
Em bị câm nữa hả?
Không, em khỏe bình thường mà.
Hết hồn nha.
Anh sợ em bị cảm.
Đừng bị câm nữa nha.
Cảm ơn anh đã lo lắng cho em.
Không phải là lo lắng, lo lắng anh. <laughs> Em không nên bị câm nữa.
Em không bị cảm dễ dàng như vậy đâu.
Trời ơi, một tháng bị câm hai ba lần. Hoang mang, <laughs> đúng không?
됐어.
오, 우리 스튜디오 거의 다 됐어요. 이거 네가 방금 적었어?
어? 아직?
아니, 이거 방금 너가 적었냐고, 이거 방금.
네.
너가 생각해서?
네.
와, 아니 한국어 너무 자연스럽게 잘해서.
이상해요? 아, 갑자기.
우리 스튜디오 거의 다 됐어요. 야, 이거 한국 사람이 말한 거랑 똑같은데?
아, 진짜요?
어, 역시 비능민 한국 사람이었구만.
아, 아메리카노.
<laughs> 아메리카노.
설탕 있어요. 아메리카노 근데 설탕 있어요.
야, 한국 사람은 설탕 먹지 않는다고.
없어요.
어, 어디야?
<laughs>
괜찮아.
누가 아메리카노 달달하게 먹어?
좋아요.
문.
아란아,
Dạ.
그래서 사이공강에 크루즈 있어.
좀 이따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유람선.
뭘 싫어?
그 투어도
좋으면서.
뭘 먹어요?
관련한 상품 뭐 있을지 생각하고 있어 지금.
뭐 먹을래?
고기.
소고기?
네. 너 고기 먹으러 가자.
어?
소고기.
왜 갑자기?
몰라, 대표님 그냥 사고 싶어서.
진짜요?
응.
아란이, 아란이.
네? 저만요?
연주, 연주 다이어트 중이거든. 연주 내일 한국 가서 그 결혼식 있다며 한국.
아, 네. 네. 네.
그래서 살 빼야 돼. 뭐 많이 먹으면 안 돼 지금.
울지 마.
자지마, 자지마 연주야.
연주야 자지 말고 졸지 말고. <laughs> 맨날 자냐.
앉아요.
한번 만들어봐.
네, 맞네.
저거 로고 누가 만들었게요?
이거? 이거 그만둔 니가.
<laughs>
제가 몬스타즈 저거 제가 한 거예요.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이거 글자?
이거?
아니 아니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니요, 로고 얼굴.
이거?
네.
이거?
네.
아, 이거 원래
원래 아, 좀 다르다. 좀 다르다.
어떤 거 달라요?
원래 입 이게 없었고 몬스타즈로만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이거 입을 넣고 그 위에다 몬스타를 썼네.
아, 입.
제가 직접 펜슬로 해가지고 한
역시.
아, 진짜 되게 조잡해졌다.
거예요.
대표님, 칭찬 좀 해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게 칭찬이야. 이게 내 방식이야. 칭찬.
아, 그래요?
잘했다는 뜻이야. 그래.
칭찬했어, 대표님.
음, 나 원래 관심 없어. 아예 대답도 안 하잖아. 아르헨티나 스테이크?
네.
엘가우초?
네.
막.
그 비싼 거를.
아르헨티나 소를 뭐라 부르는지 알아?
그냥.
아르소.
아니, 카우나초 몰라?
카우나초?
어,
몰라요.
아.
카우나초.
안 들어봤어요.
카오나초?
내가 지원했으니까.
맞아요.
<laughs> 카우? 아, 카우네.
진짜요?
<laughs> 카우.
카우나초. <laughs> 아, 나초.
<laughs> 어, 카우나초.
진짠 줄 알았잖아요.
그럴듯했다 진짜.
소가?
어,
엘가우초.
카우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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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우, 가우초.
카우나초.
<laughs>
엘가초.
와.
그거 좋아?
네.
그러면 오백 그램짜리?
오백 그램이 얼,
오백 그램?
오백 그램에 십, 한 팔만 원?
얼마?
비싸긴 하다 진짜.
엄청 비싸. 파스타 하나에 얼마인지 봤지? 한 삼만 사천 원 정도에 파스타 하나에.
웬일이에요?
웬일이에요?
아, 아란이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서 그랬지. 오케이. 어? 왜? 내, 내 차. 아, 놀래라.
아니었어? <laughs>
아, 세차 조심해야 돼.
실자잖아.
음.
어, 이거 맛있어.
어? 이거는 버터인데 아마 그 갈릭 버터인가 그럴 거야.
요거는 갈.
대표님.
어, 아란이 나 챙겨주는 거야?
네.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아란이 그거 맛있는 거 사주려고 하고 있었지.
왜요?
지영이가 항상 그랬거든. 아란이 요즘 이상해요. 항상 거울 쳐다보고 있어요.
창문 쳐다보고 있어.
<laughs> 창문 내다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요?
<laughs> 그래서 맛있는 거 한번 사주려고 했지.
Thank you.
어, 어, 이 정도 테러 아니야? <laughs> 잠깐만.
<laughs> 치즈.
야, 잠깐만. 테러 아니냐고.
치즈를 먹어야 되는데.
<laughs> 어, 어.
어휴. 뭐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맛있다.
<laughs>
뭔가 맛있다.
음, 아란이 여기 처음이야?
네.
어, 진짜? 그 전에 남자친구들이 이런 데 안 데려왔어?
호강하네요, 대표님 덕분에.
처음 먹어보니까.
아란이는 연주 빼고 누구랑 제일 친해? 회사에서.
음,
하? 하도 그렇게 생각할까?
Oh my god.
갑자기.
갑자기
당연하지.
또, 또 하 말고.
대표님 왜 한테 그거 물어봤어요, 혹시?
아 진짜? 아니, 하한테 안 물어봤는데? 하는 어제 나한테 그러더라. 남자 소개해줄 만한 쌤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없다 그랬지.
하가요?
나 없지, 진짜 없잖아. 자기 자꾸 결혼해야 된다고. <laughs> 괜찮은 남자 있으면 자꾸 소개해달라고.
작년부터 그랬어.
그래서 없다 그랬어.
응, 결혼하고 싶어 해가지고 언니는.
네.
아란이는 이상형이 뭐야?
음, 착하고 <laughs>
착하고, 아니 자, 착한 건 빼자. 솔직히 야, 착하다고 하면 너무 애매해.
이거 너무 너무 형식적인 답변이야 이거.
잘 버는 사람? <laughs>
돈 못 버는 차은우.
어, 괜찮죠.
돈 잘 버는 누가 있냐? 돈 잘 버는 밸런스를 누구로 하지?
제가 밸런스가 좀 깨졌는데?
아무튼 못생겼어. 근데 돈은 잘 벌어.
차은우. 제가 벌면 되잖아요.
근데 차은우가 네가 버는 거에 만족 못해. <laughs> 얼굴이 못생기진 않았어.
그럼 뭐.
네, 네.
보통이야. 근데 돈을 잘 벌어. 근데 차은우인데 돈을 못 벌어.
그럼 그냥 보통.
아 진짜? 어.
생활을 못 하잖아, 돈이 없으면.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돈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치.
근데 남자는 다르다. 남자는 이뻐야 해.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똑똑하거나 성공한 여자는 만나고 싶지 않아.
오.
여자면 내가 약간 지켜주고 싶은 그런 느낌인데 뭔가 무시당하고 싶지 않은.
그러면 반대로 그 여자가 똑똑하지 않고 그냥 돈 잘 못 벌면 대표님 무시할 거예요?
그쵸, 그럴 수 있.
아니, 무시 안 하는데? 개무시할 건데?
그냥 무시가
<laughs>
응, 개무시.
아니고 개무시할 거다. 맞아.
네.
<laughs> 말 그만하래 연주야. 아니 아니 알아 나.
아란이 못생겨갖고는.
아, 근데 그거는 아란이만 난, 아, 내가 아란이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아란이도 나한테 맨날 하는 얘기야. 대표님 못생겼잖아요. 대표님 뚱뚱하잖아요.
하잖아.
대표님 잘
언제?
나 들었다 들었어.
나왔잖아요.
<laughs>
걔가 나오긴 하지.
이거는 서로 약간 인사야. 서로.
인사.
아란아 잘 지냈어 하긴 좀 어색하니까 아란아 오늘 못생겼네?
아, 오늘도 못생겼네 이렇게요?
어, 대표님도 오늘 못생겼네. 약간 이런 거야.
한 네 번 정도 들었어요.
네 번?
어.
네 번밖에 못 들었어?
<laughs> 제 눈앞에서는.
매, 매일.
무슨 매일이야. 내가 오늘 했어? 어제 했어? 엊그제 했어?
안 만났, 엊그제는 안 만났잖아요.
와. 그럼 언니 예뻐요?
어휴 예쁘지. 어휴 예쁘지.
그럴 때마다 좋아해 이러면서 알아.
<laughs>
와우. 크다.
와, 진짜 두툼하다.
대박.
아, 아란이.
언니 그래 뜨? 안 뜨거워?
아, 괜찮아요.
자, 연주.
감사합니다.
와.
음.
좀만.
음. 네?
음. 아란 힘내. 화이팅.
아란이 힘내. 이쁜 아란이 힘내.
화이팅.
<laughs> 워크샵에서 가장 진지하게 많은 얘기를 해봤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음.
처음으로.
언제요?
한 새벽 세 시까지 얘기했을걸?
<laughs>
언니가 방으로 온 게 세 시였어?
어, 셋이었어.
어.
무슨 얘기했대요?
비밀이야.
시.
진지한 대화?
인생 얘기.
응.
음.
인생 얘기. 아란이가 그렇게 고민이 많은 줄 몰랐어.
음.
지영이가 나한테 아란이가 창문을 내다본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 그때는 나는 그냥 아란이 뭐 심심해서 보나 나 이 생각하고 그냥 넘겼거든? 꼰대 같은 소리 하려다가 참았어.
많은 얘기를.
<laughs> 나 때는 어?
야이씨, 나는 어? <laughs> 어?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라떼는 어?
나갔다.
위로 많이 해줬어, 대표님.
아 진짜?
어.
음.
그래서
힘내, 걱정하지 마.
갑자기 눈, 눈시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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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울어 왜?
초롱초롱해졌어.
왜 울어?
진짜 초롱초롱해졌어요.
연기하지 마.
그래서 든든했어?
든든했지, 대표님. 그 말 듣고 잘 잤어, 나.
아, 진짜? 어, 잘 됐다, 언니.
자기 방으로 올라가고 난 내 방으로 가면서 이제 나도 생각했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러니까 여자가 뻐이가지. <laughs>
역시 나란 남자.
우와.
이러니까 아란이가 뻐이가지.
와.
<laughs>
그러게, 어떻게 세 시까지 해?
아니, 대표님, 그때는 대표님 외로울까봐 같이 얘기해 준 거죠.
오.
제가 너무.
아니, 그런 내용은 아니었거든. <laughs> 아, 근데 그런 얘기도 했어.
그때 편집하고 계셨잖아요.
아, 편집을 못했어.
<laughs> 음.
음.
일단 수연이가 날 너무 괴롭혔고, 수연이랑 우유랑 번갈아 가면서 날 엄청 괴롭혀서 편집을 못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아란이가 지지치고 가더라고.
나. 음.
난 이제 시작했는데. 아, 아 피곤해.
<laughs>
<laughs> 아, 피곤해.
아 대표님 이제 시작할라
대표님, 자면 안 돼요.
진짜 그랬어?
했는데.
어.
졸립다고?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코이티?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 이 소스가. 자, 자.
응. 네, 그래.
어, 많이 먹어. 이 소스 이거
아.
감사합니다.
먹어봤어?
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이 소스.
네.
음. 뭔데 이거?
요.
이거 술.
원래 식후에 먹는 거야?
네.
어, 식후.
아 엄청 차가워 보이는데?
달달해 보드카.
와.
네.
와 서비스가 그냥
자, không say không về 여러분.
Không xe không về, sorry.
<laughs> Thank you.
<laughs>
먹으면 바로 취할 것 같은데?
참고로 나는 안 마신다. 이 짠만 한다.
네.
뭐 다 해봐.
야,
You.
이어.
이어.
한잔해.
어? 술이 아닌데?
술인데?
보드카인데 바, 약간 바닐라 카라멜.
계산서 뭐야 오늘? <laughs> 오늘 계산서 뭐야?
어.
아니 왜 이렇게 잠깐만 물이 십만 동인데요?
그
어?
물이 물이 만 원이요.
어? 어?
<laughs> 어?
어? 어?
물이 애매한데?
어?
잘
대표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와 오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란이 힘내라이.
힘내.
야, 나 됐다.
취했다.
나, 나, 나 퇴근할게.